고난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선택해야 할 자세. 20년차 요리사인 아빠와 딸이 있었다. 자신의 뜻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은 딸이 아빠에게 푸념을 늘어놓자 아빠는 말없이 딸을 데리고 주방으로 갔다. 세 개의 냄비에 물을 끓이고 각 냄비에 당근, 계란, 그리고 커피를 넣었다. 20분 후 아빠는 그것들을 꺼내어 딸에게 보여주면서 말했다.
각각의 재료를 한번 만져봐라.
딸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
당근은 물렁물렁하고 계란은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커피는 아예 물의 성격을 바꿔버렸네요.
아빠는 이렇게 말했다.
네가 고난을 마주했을 때 넌 어떤 선택을 하겠니?
고난 때문에 단단했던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무너져버린 당근, 얇고 연약한 껍질에 쌓였던 액체 상태에서 단단하게 익은 계란, 그리고 고난 자체를 자신의 향으로 물들인 커피. 고난을 마주할 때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단순히 그 자체를 싫어하고 불평하기보다는 이 과정을 거치면서 우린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 그 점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올 한해 잘 견디고 헤쳐나간 우리들입니다. 남은 시간 더 잘 마무리한다면 겨울의 끝자락에서 스스로를 뿌듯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